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저녁 경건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날씨를 예고 드린 대로 오늘부터 불볕더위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 날씨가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건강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LA 북부 지역에서 산불이 크게 났는데 진화율이 12%밖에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 속히 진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먼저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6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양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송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는 누가 지었는지 잘 모르는, 그래서 작자 미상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 전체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분의 위대하심을 아름다우심을 찬양하는 시로 그 구절들로 이렇게 덮여 있는데요. 제가 이 시를 보면서 특히 주목한 것은 3절과 5절에 보면, 특히 5절에 보면 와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라는 단어입니다. 이 엄위하시다라는 단어는 완전하시다, 어찌 이렇게 하나님이 완전하십니까? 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 시편을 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그 고생에 고생에 고생길로 우리를 때로 인도하셨어도 늘 그 완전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회복하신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특히 시편이 우리의 삶의 고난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그런 것을 보면 지구상에, 아니 인류 역사 속에 그 누가 고난 없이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소망을 두고 우리의 반석으로 요새로 모시고 살아가는, 또 우리의 소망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은 엄위하신 하나님, 즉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실수가 없으시고 성실하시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를 그 고난 중에서 꺼내셔서 정금과 같이 그렇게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삶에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내 삶에 정말 일어나야 됩니까? 우리가 주님을 만났을 때 정말 주님께서 아주 클리어하고 뚜렷하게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실 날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 그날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감격해하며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힘들지 모르지만 그날에 우리는 반드시 감사하게 될 것은 우리 하나님은 엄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이 정말 멀리 있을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면서 엄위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이 믿음의 journey를 잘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힘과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엄위하신 하나님 아버지, 완전하고 온전하고 완벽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었사오니 오늘 고난 가운데 정말 원인도 알 수 없는 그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정말 주님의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가는 이 걸음을 정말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천사들도 부러워하는 그 발걸음 되게 인도하시고, 우리가 가서 주님의 복을 빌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 가정에 그 복과 은혜가 충만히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예, 목사님 오셨어요?
예, 목사님.
예, 어디 오셨어요?
예, 이제 한 5분 남았네요. 5분 뒤에 도착하겠습니다, 목사님.
예.
예, 예.
아유, 무슨 선물도 다 주시고.
작은 선물입니다. 예.
아, 이것도요?
예, 이것도.
아유, 무슨 이렇게 선물 이렇게 많이 줘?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뭐, 별일 없으셨죠?
황 집사님도 오시고. 예.
예. 아주 가까이 평온한 데 사셔서.
아유, 황 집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고원실 목사님, 그 다음에, 성숙 사모님이시죠?
예, 고성숙.
고성숙 사모님 같이 우리가 축복하면서 좀 기도하겠습니다. 평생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정말 애쓰고 수고하신 우리 목사님 가정에 정말 주님의 은혜와 복을 비오니 주께서 이 가정에 정말 하늘문을 여시고 아름답고 귀한 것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목사님 노후에 강건케 도와주시고 아버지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늘 넘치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소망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가정에 큰 은혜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 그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께 드라이브 스루 심방을 하는데 너무 감사하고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실 것을 제가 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들도 파이팅! 예.
교회 대표 권사님이십니까?
제가 왜 대표예요?
<laughs> 평안하셨죠, 권사님?
<laughs> 예, 예.
진짜 오랜만에 뵙네.
정말. 그리고 저녁 경건 예배 보고, 그냥, 그리고
할렐루야. 식사하시는 건 어떠세요, 좀?
더 잘 먹어요. <laughs> 집에 있으니까.
<laughs> 아버지 하나님, 우리 권사님의 가정에 정말 주님의 복을 빌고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 정말 하늘의 소망이 늘 가득 차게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것으로 늘 풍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세상에 잡념과 잡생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고 하나님 정말 주의 영이 늘 함께하사 하나님 정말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붙잡아 주시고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강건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안 주셔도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철 집사님 가정에 정말 복의 복을 빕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그런 귀한 가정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귀한 가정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의 귀한 일을 위해서 아름답고 귀하게 그동안 준비하시고 정말 다듬어 주셨는데 하나님 이제 주님 앞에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특별히 우리 황 집사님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을 담당하는 그런 귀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영감에 영감을 더하시고 정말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온전히 정말 영광 받으시는 그런 귀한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정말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서.
앉으세요. 집사님 앉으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할렐루야.
아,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입니다.
아니, 이렇게, 아니, 저들, 교회도 그한데 저들까지 이렇게 챙겨주셔서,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쌀하고 같이. 네. 아유, 무슨 말씀을. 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가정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와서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을 빌며 축복합니다. 우리 이승교 집사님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그 육신에 주님 정말 생명이 부족한 그것에 하나님께서 손을 얹으시고 생명이 더 풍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 채워 주옵소서. 남은 여생 정말 주의 영광을 품으면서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아버지 우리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 아드님에게도 주님 함께 하셔서 정말 생명이 부족한 그곳에 하나님께서 손을 얹으시고 손 아래 모든 손주들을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믿음의 가정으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가정의 모든 가정들의 정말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두 아드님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정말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어미의 기도가 저들을 살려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교사님 안녕하세요. 바이.
초가성명.
교회 이렇게 장식하고 하시는 게 괜히 나온 게 아니네요.
아유, 무슨 말씀. 네.
자, 먼저 우리 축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정말 섬기는 가정입니다. 정말 주의 일하고 늘 애쓰는 가정인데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늘 풍성케 하셔서 그 풍성함이 수많은 영혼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이제 이디오피아에 있는 그 비즈니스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셔서 주께서 해결해 주시고 주께서 풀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모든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늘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기쁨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슴 뜨겁게 주님 사랑하는 귀한 가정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성도들 지금 정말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더 나중에 우리가 만날 때 더 기쁨이 되고 더 위로가 되고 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고 하나님이 정말 새 일을 행하실 거를 기대하고.
아이고 권사님, 어지러우신 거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은혜 권사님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 육신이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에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외롭지 않고 쓸쓸하지 않고 답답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고 정말 말씀을 펼칠 때마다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시고 기도하려고 눈 감을 때마다 정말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 코로나 기간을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하시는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자손들이 잘 되게 도와주시고 이번 코로나 기간이 이 가정에 정말 영적으로 축복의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또 금방 또 만날 날이 있을 겁니다. 예.
교회 갔더니만은
금방 봬요, 그러면. 예, 예. 들어가세요.
아이고, 권사님.
오늘은 권사님 복이 많으시네. 이렇게 식구들이 많이 오셨어요.
허리가 어떠세요, 좀? 계속 그러세요, 허리가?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아멘. 정말 이제 이 노후의 시간들이, 이 노후의 시간마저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시간으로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권사님, 정말 그 마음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저 마음의 소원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육신은 쇠하고 정말 이제 늙어가지만 주님 새 힘 주시면, 하나님 또 다시 기회 주시면 하나님을 위해서 또 마음껏 뛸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함께 하셔서 우리 권사님에게 강건함으로 또 주님을 향한 꿈과 소원들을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네, 기도 제목이 좀 있는데요. 우리 조윤영 집사님, 지난번에 심장 수술을 하신 조윤영 집사님이 심장 수술 이후에 심장 기능이 25% 정도밖에 기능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우리 조윤영 집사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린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저는 주일 아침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